안녕하세요. 오늘은 Anker에서 나온 3-in-1 Cube 맥세이프 충전독을 써보고 느낀 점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과시용 기능으로만 생각했던 맥세이프였는데 다양한 아이디어 상품들이 출시되면서 유저들 사이에서 이거 꽤 편한데 괜찮은데 하는 입소문이 퍼진 기능이죠. 그 중에서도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을 한꺼번에 깔끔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했고 최종적으로 3개 중에 하나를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휴대가 가능한 맥세이프 충전기를 찾고 있었기 때문에 가장 먼저 벨킨이 탈락했고 모피 제품과 마지막까지 고민했었는데 아무래도 워치 고속 충전도 안되고 또 데스크 모드 사용 시 문제가 가끔 발생한다는 후기를 봐서 Anker 제품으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충전기는 미국 앵커와 애플 공홈에서만 구매할 수 있고요. 저는 미국 애플 스토어에서 구매해서 약 3달간 사용하였습니다. 외관을 살펴보게 되면 아래쪽에는 전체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고요. 크기는 가로 세로 6cm, 높이는 6.3cm로 정육면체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면에는 애플워치 충전 포트가 숨어져 있고요. 뒤쪽에는 LED, USB 포트, 그리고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죠. 맥세이프 충전부를 들어서 뒤쪽에 또 다른 무선 충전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또 애플워치 충전 포트가 옆에서 이렇게 수납되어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세 가지 기기 모두 동시에 충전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뒤쪽에는 에어팟 프로, 그리고 옆에는 애플워치, 그리고 앞쪽에 아이폰을 이렇게 올리게 되면 맥세이프 비프음이 나면서 세 가지 기기 모두 동시에 충전이 진행됩니다. 그럼 써보면서 좋았던 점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휴대가 가능한 올인원 충전기라는 점이에요. 이거 하나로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 다 한 번에 충전할 수 있고 또 휴대가 필요할 때는 그냥 케이블만 뽑아서 들고 나가면 되니까 이 점은 아주 편리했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애플워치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이에요. 아침에 출근할 때 한 30분만 충전기에 물려놓고 있어도 하루 정도는 사용할 수 있는 양이 충전되니까 이 점은 확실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독들에 비해서 공간 활용을 아주 조금만 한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느껴졌어요. 물론 아쉬웠던 점도 있어요. 뒷면 충전이 에어팟 같은 무선 이어폰 전용이라서 스마트폰을 올리게 되면 이렇게 주황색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멈추게 되는 현상이 발생해요. 그리고 둘째로 높이 자체가 낮기 때문에 일부 케이스와 간섭이 있을 수 있어요. 14 프로 맥스 기준으로 아래쪽에 공간 여유가 거의 없고요. 특히 같은 이유로 일부 워치 밴드와도 간섭 여부가 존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 케이스와 워치 밴드가 호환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여행용까지 한 번에 충전이 해결되기를 바라는 분, 또 책상이 공간이 좁은 분, 그리고 기계적인 느낌이 좋은 분들께 이 제품이 알맞을 것 같아요. 블로그로만 리뷰하다가 영상으로 하니까 조금 어색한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특히 애플기기 위주로 리뷰와 팁 올릴 예정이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